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지식을 가장 쉽고 짧게 요약해서 전달하는 3분대학 학장 안형렬입니다. 오늘 속담으로 배우는 삶의 지혜는 가까운 남이 먼 친척보다 낫다입니다. 아시다시피 사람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우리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이런 말을 자주 듣고 살아왔습니다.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이 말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어떤 형태로든 특정 사회와 조직에 소속되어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사회, 학교, 그리고 사회활동에서 빈번하게 발생하는 왕따 문화를 심각하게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법적으로나 명문적으로는 가족 친척이 훨씬 가까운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소속되어 있는 집단과 더 많이 소통하고 함께 지내기 때문에 가까운 남이 먼 친척보다 낫다 라는 속담처럼 실제로 아이에게는 가족보다 또래 문화가 훨씬 더 가깝게 느껴지고 성인들조차도 가족보다 동호회나 사회 동료들과 활동을 더 많이 하게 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요즘은 삶이 각박하여 층간소음 문제나 왕따 문화 그리고 갑질 문화로 인해 속담의 의미가 퇴색되어 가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사회적 동물일 수밖에 없으므로 속담에서 얘기하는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 가깝게 지내는 남들을 가족같이 또는 속담처럼 가족보다 더 나은 존재로 대한다면 우리의 삶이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요? 이상 3분대학 학장 안형렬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